한국의 상속세가 왜 높은지 그 이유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상속세는 최대 50%, 여기에 최대 20%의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더해질 수 있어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부의 대물림을 제한해 사회적 불평등을 완화하려는 정책적 목적입니다. 높은 상속세율을 통해 자산이 특정 가문에만 집중되지 않도록 한다는 것이죠. 둘째, 한국의 조세 구조 때문입니다. 한국은 소비세와 소득세 비중이 높아 상속세 같은 자산세 비중을 높게 설정해 조세 수입의 균형을 맞추려 하고 있습니다. 셋째, 한국은 다른 경제 선진국과 달리 상속세 대체제로 불리는 유산세를 도입하지 않아서 직접적인 상속세율이 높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높은 세율이 기업 승계에 부담을 주거나 자산가들이 해외로 나가는 원인이 될 수 있어 찬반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상속세가 높은 이유를 알아봤습니다.